아우, 두 분이나 계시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에스트로로 바뀐 볼. <clears throat> 마에스트로가 두 알이 됐지만 원래 뭐였죠? LT48이랑 안녕하세요 나무님. LT48이랑 제니스 레드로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바꿔드립니다. 다시 뭐 원하시는 분이 있을진 모르겠으나 시작하죠. 길동우동님, 길동우동님, 마에스트로 공룡알님, 골도리님, <clears throat> 배토치님, 미드찜님, 미드찜 맞나? 카추님, 미드찜은 무슨 미드찜이지? 민수님, 민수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민수님이 오니까 민수님 3개, 4개, 민수님 4개 들어갑니다. 공룡 알찜님, 영태님 어서오세요. 민수님 키키볼 당첨되셨어요? 막차탄 갈비아빠님, 럭키박스 당첨되셨군요. 무슨 볼 되셨어요, 민수님?
막차탕 갈비아빠. 와, 어텐션 T. 찌노 삼촌님. 그 라인업 짤 때 제가 제니스 레드 3알 한 거 있잖아요. 최미라님. 제니스 레드 3알 했던 이유가 제가 어텐션 T 나오자마자 지공을 했었어요. 지공을 했는데 저한테는 하이브리드 외피가 안 맞아갖고 똥볼이라 생각해갖고 어텐션 T를 안하고 제니스 레드 3알을 했었거든요. 근데 반응은 어텐션 T가 확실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회차에 어텐션 T를 싹 긁어 모아서 3알을 했더니 엄청 빨리 끝났습니다. 식빵언니님. 럭키박스는 문자 입금한 다음에 문자 보내면 돼요. 입금자명. 김지견님. 근데 경쟁이 되게 빡세더라고요. 공룡알 내꺼님. 럭키박스는 계좌번호가 아예 나와 있습니다. 꼴롤롤로님. 계좌번호에 계좌 입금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자를 보내시면 돼요. 티라노 강나무님. 전 이거 티렉스 강남역인 줄 알았어요. 저희 회원 중에 똑같은 사람이 있어갖고 오늘 아마 강나무님이랑 비슷한 이름을 가진 사람이 숫강님 자볼 치다가 7텐을 잡았어요. 그래서 7텐 영상도 인스타에 올릴 예정입니다. 회장님 이유님. 어텐션 T 되게 세다고요. 저 멍청해서 3번인가 굴리고 팔았는데 바로. 골돌이님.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진짜예요. 뚫고 나서 아 이거 못 쓰겠다 해서 진짜 팔았어요. 몽이렁이 가지아님. 실텐 잡았다고 단톡방에 올려놓고 부럽더라고요. 돌 굴리기님. 네, 어텐션 T 제가 쓸 땐 되게 순했어요. 공룡몽이님. 엄청 순하더라고요. 깨비깨비 도깨비님. <clears throat> 뭐 지공사님 따라 틀리기도 하고 각자의 손에 따라 틀리니까. LT 느낌 아니까님. 그렇잖아요. 남이 쓰는 볼 좋아 보여서 내가 뚫었는데 별로인 공도 있잖아요. 도리도리 까꿍님. 꼴롤롤로님.
내일 혹시 쉬시는 분 계신가요? 휴무신 분. 아, 돌아온 무복 박정현님. 내일 혹시 휴무신 분 계신가요? 미사에서 볼 치실 분. 노대철님. 미사에서 볼 치실 분 없나요? 턱수염 몽이님. 무복이 복을 달고 졸업했는데 다시 왔어요. 카추님. 아, 그래요? 어쩔 수 없죠. 강연 아닙니다. 회장님, 이윤님. 서연아범님 안녕하세요. 베토치님. 혹시 자기가 좀 나무님은 LT48 좋다고 해서 LT48을 다음 회차에 넣으려고 하는데 또 원하시는 볼 있는 분 있나요? 노대철님. 미사 되게 쾌적해요. 하이찜님. 볼러들이 덥다 그래서 사장님이 에어컨을 두 개나 더 달으셨답니다. 내꺼님. 근데 날씨가 워낙 더워서 조금 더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돌굴리기님. 요즘 뭐 어느 볼링장 가도 볼매 아닌 이상 다 덥잖아요. 돌아온 무복 박정현님 두 개 하셨어요 오늘. 내일 미사 오시는 분은 제가 맛있는 체리콕 한 잔 사드리겠습니다. 돌돌이님 인스타로 왔다고 연락 주시면 수리수리 마수리님 제가 체리콕 시원하게 한 잔. 아, 나무님이 마에스트로 되시면 LT48로 알겠습니다. 저번에 누가 그랬는데 공룡몽이 레드님 뭐 당첨되면은 솔루션으로 달라고 한 분 계셨는데 나무님은 충분하죠 가능성. 노대철님. 와, 나무님 진짜 3연속 마지막에 나왔었나? 언제지? 마지막에 계속 나왔어. 쏘아님. 마지막으로 볼돌이님. 아, 저도 어텐티 컨트롤하기 힘들어서 팔아버렸습니다. 멍청해갖고. 저랑은 좀 다르실 수도 있지만. 자, 첫 번째 볼을 골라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저번 차스 마지막 당첨자인 강나무님께서 한번 골라주시죠.
하이로드 골드 괜찮다고 하던데. 죄송합니다. 골드 먼저 가겠습니다. 골드, 골드. 자, 오늘 골드의 주인공. 애기가 자서 좀 조용히 하래요. 알겠습니다. 잘 들리시죠? 와우. 영태님 닉네임 어떻게 되십니까? 조영태님. 조영태님 닉네임 말씀해주세요. 찜입니까? 누가 골드를 뽑으라 그래서 골돌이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아, 우리 골돌이님. 골돌이님은 방송 안 보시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골돌이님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메인 하나, 두 알 중에 하나 뽑겠습니다. 마에스트로 피직스. 마에스트로 피직스. 마에스트로 피직스. 골돌이님이 골드를 가져가시네. 마에스트로 피직스. 갈비 아빠? 아, 아니네. 오늘 갈비 아빠 없나요? 길동우동님이 되셨네. 아, 이거 길자 보고 갈자인 줄 알았네. 아, 마에스트로 피직스 당첨 축하드립니다. 애기가 자니까 좀 조용히 해야 되는데. 아, 어텐션 T 가겠습니다. 어텐션 T. 이게 맞아요. 어텐션 T. 골돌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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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없는데 오늘 잘 나오네. 아, 막차탕 갈비 아빠. 어텐션 T 축하드립니다. 오늘 그래도 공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하이볼도 있고 미드볼도 괜찮거든요. N은 이미 깼어요. 오메가 크럭스 가겠습니다. 오메가 크럭스. 와, 오메가 크럭스 돌아온 무복 박정현님. 복을 아예 달고 오셨네. 요즘 되게 잘 되시네. 아시죠? 이분 저희 공룡알에 50번째 한 3번 나왔어요, 이름. 요즘에 잘 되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프로프 솔리드 가겠습니다. 다음에 유복으로 접수하세요. 프로프 솔리드. 뭐야 이거? 아이씨. 오늘 나오시는 분만 나오네. 오늘 방송 보시는 분만 나오나? LT 느낌 아니까. 강나무님 축하드립니다. 느낌 아시죠? 프로프 펄 가겠습니다. 우리 영태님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닉네임이 길어. 아, 오늘 이분도 방송 안 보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러면 시청률 떨어지는데. 프루프 이번에 DSD 팀인가요? 3호컵 DSD, DS, 아니, 프리핑거스, 프리하우스, 아, 핑거하우스. 핑거하우스 20 들고 우승하셨잖아요. 맞아요, 진호님.
도리도리 까꿍 진호님 축하드립니다. 줄을 좀 맞춰서 이렇게. 오늘 진호님이랑 갈비아빠님이 없는데 자꾸 나오시네. 다음 워런트 하이브리드 초록색깔 별표, 그랑조 별표 모양 있는 워런트 하이브리드. 맞아요. 핑거하우스 맞죠? 핑거하우스에서 이번에 프루프 쓰셨잖아요. 제가 알기로 그런데. 이분 운이 좋으시네. 진호님 들어오셨습니까? 여기 도리도리 까꿍 보이시나요? 도리도리 까꿍. 자, 광고 보고 오실게요. 도리도리 까꿍. 축하드려요, 진호님. 요즘 그리고 7월 말부터 진호님이 럭키박스도 잘 되시고 운이 되게, 저번 주에 아스트로인가? 하여간 뭐 피직스 하나 되셨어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식빵언니 워런트 하이브리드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광어 아니고 도미 2020. 이번에 영태님이 나와야 되는데, 영태님이 찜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찜찜합니다. 야, 대박. 공룡알찜 보셨죠? 영태님 보고 계시죠? 자, 안 보이실까봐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도미 2020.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 거의 다 되신 것 같아. 또 없나? 명열님, 아범님 됐나? 서현 아범님? 오늘 방송 보시는 분 100% 확률입니다, 지금. 아, 아범님이 내가 봤을 때 마에스트로 될 것 같기도 하고. 허세엄님 늦으셨네요. 뭐야, 보고 계셨는데 이제 나왔어요? 처음부터 채팅을 많이 치셔야 돼요. 그래야 확률이 올라요. 갈비아버지님은 몰라요. 어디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막차 타셔서 하나 건졌어요, 갈비아버지. 자, 다크코드 가겠습니다.
테크코드. 갈비 아빠 됐어요. 막차탄 갈비 아빠. 3개 했는데 하나. 마지막 희준님. 아, 희준님을 외치고 뽑았어야 되는데, 이거. 희준님 닉네임 뭐죠? 이거 희준님 아닌데? 어텐션 T. 갈비 아빠 어텐션 T. 잘 안 보이나요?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오! 오! 소름! 이거 나 한 글자 뀨인 줄 알았는데. 느낌표가 2개 있어갖고. 내가 맨날 뀨님 느낌표 2개 넣어드리는데. 이거 제가 아시는 분입니다. 최미라님 축하드립니다. 라. 최미라. 라. 자, 마에스트로 피직스 가겠습니다. 마지막 마에스트로 피직스. 와, 마에스트로 피직스 마지막입니다. 아, 현종님 오늘 안 하셨어요? 나 이거 느낌표 보고 끼운 줄 알고 현종님인 줄 알았네. 아까 뭐였지? 영태님이 공룡알찜에서 공룡알 잘 되잖아요. 제가 봤을 때 공룡알 확률이 되게 높아요. 와, 이분 닉네임 진짜 최고다. 마에스트로 피직스인데 마에스트로 공룡알로 했어. 와, 닉네임 잘 지으셨다, 이분. 축하드립니다. 와, 글자 수도 똑같네. 그리고 마에스트로 개인적으로 지금 제니스레드 <clears throat> 구할 수 있고요, 저희가. 마에스트로는 모르겠어요. 수량이 딸리면 구할 수가 없긴 한데, 일단 한 2개, 3개 정도, 한두 번 정도는 할 것 같아요. 원하시는 볼이 혹시 있으시면 문자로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공수를 해서 한번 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뭐 하이볼 아니더라도 미드볼 괜찮다 싶으신 거 있으면. 민수님이 없네. 채팅을 진짜 많이 하신 분이 되나 보다. 그런 것도 아니구나.
도리도리 까꿍님이랑, 아, 이거 바뀌었네. 진우님이랑 갈비아빠님이랑 <clears throat> 나무님은 방송을 꾸준히 보시고, 오 맞아, 이 공룡알찜까지. 그 다음에 식빵언니 모르겠고, 골도리. 이 여섯 오늘 확률은 안 보시는 분이 더 많이 됐네. 그래도 우리 VIP 분들 네 분이 받아가셔서 다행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제가 그 마에스트로는 최대한 많이 구해서 진짜 많이 넣을 수 있으면 엔트리볼 한 두세 개 해서 마에스트로 한 6알까지 넣고 싶거든요. 재고만 된다고 하면. 그렇게 해서 한번 구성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회차 나오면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힘들어. 고생하셨습니다.